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 동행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늘의 축복이 그의 동족들에게 내릴 것과 하나님의 뜻을 좀 더 명확히 알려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한 그의 마음의 부담은 엄격히 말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이 당한 모든 불행은 거룩한 율법을 순종하지 아니한 결과로 임하였다는 것을 시인하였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열조의 죄로 인하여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에게 치욕을 받았음이니이다. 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그들의 독특하고 거룩한 특성을 상실하였습니다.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치옵소서. 다니엘의 마음은 하나님의 황폐한 성소를 열렬히 사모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데 대해 회개하고 겸손하고 성실하게 순종해야만 그 성소가 다시 번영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다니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계속되고 있을 때에 그의 간구가 상달되어 응답되었다는 소식을 그에게 전하기 위하여 가브리엘 천사가 하늘 궁정에서 급히 내려옵니다. 이 능력 있는 천사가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을 전할 사명, 곧 그의 앞에 미래의 각 시대에 대한 오묘를 공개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그가 진리를 알려고 애쓰고 이해하려고 힘쓸 때에 다니엘은 하늘에서 파견된 사자와 교통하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은 자기가 드린 기도의 응답으로서 자기와 자기 백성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빛과 진리뿐만 아니라 장래의 큰 사건들에 대한 전망과 심지어 구세주의 재림에 대한 광경까지도 계시를 받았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좀 더 명확히 알기 위해 성경 말씀을 찾아보거나 마음을 한결같이 하고 기도하려 하지 않으면서도 성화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무엇이 진정한 성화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과 더불어 이야기하였습니다. 하늘나라가 그의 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주어진 높은 명예는 겸손과 진지한 간구에 대한 결과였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갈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창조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두워진 이해력을 개발시키고 사람의 마음에 당신께서 나타내신 진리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방금 묘사한 경우에서 가브리엘 천사는 다니엘이 그때 받을 수 있었던 교훈을 모두 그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난 후 그 선지자는 아직도 충분히 설명되지 않은 문제들을 더욱더 잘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지혜와 빛을 구하려고 힘썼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뜻과 지혜를 얻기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성실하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